안녕하세요. 얼음공주입니다. 저는 오늘 이 별이님과 함께 대결을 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비올입니다.
대결 누가 이기나 볼까요? 당연히 내가 이기지.
아니다, 내가 더. 빨리 들어.
아, 왜 여기서 태어나?
빨리 올라와.
내가 이기지. 아, 뭐야?
나는 먼저 간다.
뭐야? 아, 있구나.
나는 먼저 간다.
아, 잠시만요. 저 좀 기다려주시면 돼요. 네네. 먼저 갈게요.
이게 뭐 많다요.
먼저 가는 게 아니라. 어? 뭐야 이거? 뭐지 이건?
이거
와, 다이아 풀 세트이다. 나나나나나나나나.
나 많다야. 어찌.
아래 걸려. 자, 다이아 칼, 아니, 네, 철칼은 필요 없지. 어. 아유, 철새라. 진짜
됐어. 우리 가기쇼. 나는 먼저 갑니다.
뭐야 이거?
나는 먼저 갑니다.
네네네네. 아, 잠시만요. 먼저 가는 거 있습니까?
있어요. 이거잖아. 있잖아.
타기 갈 거예요.
응. 다 왔다. 응? 이게 어딘데?
아, 이거 너무 느려.
아, 나도 너무 느려.
이거 뭐 있네. 아,
먹는 거 있구나. 보자.
저도 빨리 가야겠어요. 어디지? 이쪽인가? 아니구나.
어? 이게 뭐가 있네요.
엥? 점프맵인가? 아니구나. 아, 뭐야 이거.
와, 좋다. 아, 이 돼지 왔잖아.
뭐야 이거. 돼지.
돼지 올라왔다.
아, 이거 아니구나.
무서워.
아니? 아,
나는 이 그게 갔어.
왜 그쪽으로 와요? 여기는, 여긴데, 여기는 우리 거라고요! 여기 올라가면 안 된다고요.
아, 이 사람 무섭지? 이 사람 절대 같이 놀면 안 됩니다.
뭔 소리?
나쁜 애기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절대 이 사람 같이 놀면 진짜 좋습니다. 무섭지?
뭔 소리예요?
그럼 이거 어떻게 나요? 아, PVP. PVP야, PVP, PVP, PVP.
아, 왜 때려요? 아, 진짜.
그 마지막인데.
아니거든. 바보 아니야?
저 바보 알거든? 깨시뿐이야. 깨시뿐이야. 저 깨시뿐이야. 저 깨시뿐이야.
근데.
저 깨시뿐이야.
아, 지금 대결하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 뭐예요?
빨리 나무 캐서 다이아를 캔 다음에 그러든지 말든지 해야죠. 안 할 거예요?
무슨 소리 해요?
나무 캐라고,
했잖아.
나무를 캐라고요.
<laughs>
아, 우리 구역에서 캐면 안 돼요. 아니, 자기네 구역에서 캐라고요.
알았어. 아직 그게 없어.
빨리 가세요.
예.
여기 선이니까.
이거 다 해서 무슨.
그럼 작업대를 만들어 볼까요? 요? 아, 이게 아니구나.
뭐,
몰랐네, 내가. 바본가?
이거 집이잖아. 몰라?
아니, 그게 아니라.
금.
아니, 그게 아니라.
그 뭐야?
응, 저기 있다.
그 뭔데?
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, 그렇게 하구나. 고마워.
아, 배고파.
자기 좋지. 또 빨리 가겠습니다. 아, 떨어졌다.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가냐? 아, 또 떨어졌잖아. 아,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냐?
아, 배고파.
이렇게 가면 어떻게 가냐?
어떻게 가게요? 이쪽 왜 떨어져?
아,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는데? 아, 그거.
아,
아니, 어디 있는데?
저 여기 있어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그쪽으로 가고 싶다고요?
여기 가서 좀 어디 가라.
응?
아, 그거 좀 혹시
이거 재미없는데요.
좀 어디 가는 건 어디셔?
그럼 뿅.